네, 오늘 함께 분석할 종목은 바로 뉴로핏입니다. 자, 이 종목은 현재 차트에서 이 상단에 매물이 없이 길이 굉장히 시원하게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이는 주가를 관리한 주체들이 다음에 이 상승 파동을 만들어줄 때 훨씬 작은 자금으로도 주가를 시원하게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걸 뜻해 주는데요. 다시 말해서 일단 상승 탄력이 여기서 붙어주게 되면은 이 수익 실현 매물에 크게 늘리지 않고 이 신고가 랠리를 펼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과연 뉴로핏이 길이 열린 구간을 활용해서 어떤 폭발적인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저희 지난 영상에서 꼭 확인해줘야 되는 포인트 구간 5초만 확인하고요. 지금부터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매집을 별도로 진행할 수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톱니바퀴형 이런 모습의 매집 형태가 자주 나와준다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우리가 인투셀도 그렇고 로킷헬스케어도 그렇고 이뮤노시아도 그렇고 오가노이드도 그렇고 다 비슷한 모습이 나와주셨죠. 근데 이 신규 상장주 매집에서 이 톱니바퀴형의 매집 형태가 왜 잘 나와주냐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추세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 상승과 하락을 그리고 조정을 큰 충격 없이 끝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여기서 상승을 주고 자, 조정받는 척하다가 갑자기 하락으로 조정을 이렇게 받게 돼버리면은 조금만 추세를 이탈해도 이 투자자들이 다 버리고 도망을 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톱니바퀴형으로서 조정을 마치고 그리고 매집을 진행하게 되면은 여기에 들었던 물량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이 따로 도망을 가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뉴로핏은 앞전 상승에서 이 앞에 저항이 되어줄 수 있는 만한 이 매물대를 그리고 물량 테스트까지 모두 다 마친 종목이죠. 이 두 가지 모두 다 끝냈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기에는 아마 시간과 돈이 너무 아까운 차트가 될 겁니다. 따라서 이 물량을 정리를 해도 여기서 정리를 한다라고 생각해 본다면은 그렇게 썩 내키지 않는 구간일 거예요. 지금 현재 이 구간이. 그리고 상단으로는 매물대조차도 쌓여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 뉴로핏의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을 좀 이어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난 영상에서 뉴로핏을 분석하면서 중요하게 봐줘야 하는 포인트 구간들 체크를 좀 하고 왔습니다. 자, 이 뉴로핏은 최근에 상장이 된 신규 상장주로 매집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하지 않다 보니까 이 톱니바퀴형으로 상승과 조정을 반복을 해주면서 매집을 진행해준 흔적을 우리가 함께 봤었고 10월 20일 날이죠. 이날입니다. 자, 이날에 상승으로 여기서 포지션을 정리하기에는 상당히 아쉬운 구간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런 분석이 나와줬던 이유도 여기를 제외하고는 상단으로는 더 이상 종목에 대한 저항을 줄 수 있는 그런 핵심 저항 라인들이 없다 보니까 내가 정말 마음만 먹으면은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도 얼마든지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다음날 21일 날이에요. 이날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날의 음봉으로 여기서 매집이 진행된 물량들이 전부 다 나갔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분석을 뭐라고 해드렸냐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한 자리 더 나와줬을 것까지 염두를 해서 뉴로핏이 조정이 나와준다고 해도 여기를 깨지 않으면은 괜찮다. 그게 17,700원 라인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서 이 라인을 종목이 조정을 받더라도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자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물론 이 21일 날 이날 시초에는 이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앞전에 이제 뭐 종가 베팅을 했든 아니면 시초가 매매를 했든 이러한 단타 물량은 어느 정도 조금은 나가줄 수 있지만은 이 하단에서 여기서 매집이 진행된 물량, 이 물량들은 아직 본격적으로 나와준 흔적은 차트상에서 크게 발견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뉴로핏은 조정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될 거예요. 여러분도 종목을 트레이딩할 때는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종목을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제가 앞서서 이야기 드린 종목 결정적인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은 영상에서 항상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여러분들도 이제 스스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슈팅이 다시 나와줬을 때 과연 이 종목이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추가적인 조정을 받고 갈지 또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저랑 같이 한번 공략을 해보고 싶다 또는 공략을 해보실 분들은요, 제 영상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7397-2438번이고요. 제 개인 연락처예요. 제 이름 아테나로 한 번씩 저장 꼭 해주시고요. 제가 여태까지 설명을 드린 내용들이 공감이 가고 좀 이해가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여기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들이 나와줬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응하는 방법까지 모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뉴로핏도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좀 앞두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바닥 부분에서부터 종목을 모아가면서 고점까지 끌고 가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키는지, 이 종목의 최고점까지 끌고 가서 매도를 대응하는 방법까지 싹 다 공유를 드릴 예정이에요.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타점을 드립니다. 타점을 드리는데 문제는 이 타점이 아니라 여러분들 영상을 저녁에나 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나와줬을 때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그리고 대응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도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리겠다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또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려고 제가 무제한 요금제 사용하는 거니까 부담도 갖지 마시고요. 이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옆에 보신 번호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늘부터라도 당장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한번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 뉴로핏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까요? 현재 종목 보유 중이라면요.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 깨지 않은 구간 17,700원 라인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상승을 위해서 깨지 않아야 되는 라인 19,500원 구간 함께 확인이 되고 있죠. 이 해당 구간을 종목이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요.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종목 지켜봐 주시고요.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상단에 22,600원 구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종목의 핵심 맥점 포인트 라인이자 구간이에요. 해당 구간을 종목이 다시 한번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준다면요. 여러분 이건 주저하지 마시고 타점 잡아주세요. 네, 이러한 종목의 흐름 누가 지켜보나요? 제가 실시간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구간이 다시 온다면은 이 매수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제 돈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실현 많이 하셨을 건데요. 자, 그런 분들 계속해서 도움 받아보실 분들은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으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왜 무료냐고요? 네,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상승하는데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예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이시는 번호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뉴로핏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맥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만큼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뉴로핏으로도 앞으로 더욱더 큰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인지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제가 예측한 대로 전부 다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땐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혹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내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에 대해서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는 주식 기법 전자책입니다. 1강부터 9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챕터별로 약 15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추가적인 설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다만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가지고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 수 있도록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종목의 고점 신호까지 이 전자책 한 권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한번 이 기회에 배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은 각각의 나름대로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일직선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절대로 하지 않고요. 지금 이 차트를 하나 켜놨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상승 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그 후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돼요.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마냥 일직선으로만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올랐던 종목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은 다시금 반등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게 될 이 7강의 주제인데요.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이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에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 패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그리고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돼요. 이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 이거 직접 읽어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읽다 보면은 아, 맞아. 그렇지. 맞아, 맞아. 내가 이래서 한동안 돈을 잃었었네 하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정말로 뜻이 있고 이 주식으로 좀 배워보고 싶다 하는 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모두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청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댓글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자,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단 5초밖에 걸리지 않고요. 조금 더 간편하게 난 좀 신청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면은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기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해 주시고 그 옆에 메시지 창으로 연결되면은 여기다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빨리 받으셔가지고요. 여러분 저랑 같이 공부해서 앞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실력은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